자, 여기서 일단은 이상한 소포로 해서 포켓포털 뉴스를 받아봅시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한번 시켜주고, 스칼렛 버전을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다이루가가 나오고 바이올렛 버전을 하는 사람들은 펄기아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걔네 둘이는 테라스탈이 용타입이니까 이게 맞을 것 같은데 한번 그냥 봅시다. 자, 여기 왔고, 그렇네. 펄기아네. 자, 저거는 이제 확인했으니까 저건 조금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 배포된 애들이 있으니까 걔네들을 한번 받아봅시다. 자, New Moon is coming. 자, 환상의 포켓몬 다크라이. 자, 무료 배품하는 다크라이를 받아봅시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다크라이, 넌 내 거야. 다크라이를 받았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었죠? 멋있다. 네, 다크라이 같은 경우에는 12월 21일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고, 색이 다른 루카리오 얘는 1월 3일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빨리 받을 수 있기를 권장합니다. 미루지 마세요. 저처럼 미루다가 못 받는 경우도 <laughs> 생길 수가 있으니까. <laughs> 못 받은 거 많아요, 저 미뤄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색이 다른 루카리오까지 받으면서 무료 배품하는 두 포켓몬을 다 받았습니다. 아주 좋아. 루카리오를 받았습니다. 자, 이벤트 레이드로 나온 펄기아. 저는 이제 지금 현재 바이올렛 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펄기아가 나오는데 한번 도전을 하러 가봅시다. 이제 드래곤 타입이라 가지고 마릴리를 데리고 가긴 하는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 도전! 오, 역시 깐지난다, 깐지난다. 어어어, 뭐야. 중력이 강해졌다. 자, 일단은 나는 아니야, 그냥 바로 배북 써. 펄기아 불대문자, 난 버텨! 급쇄 맞았다고? 아, 잠깐만, 화상까지? 자, 화상은 에바잖아. 일단 배북. 자, 여기서 치근거리기 한번 해봅시다.
와, 나 죽을 뻔. 오. 오! 피 많이 차는데? 아, 좋아, 좋아. 그치? 데미지 좋아. 아! 어, 버틸만한데? 어, 버틸만한데? 어, 괜찮아. 번개 버틸만해. 어? 능력 변화를 없앴다고? 거짓말하지 마. 내 능력 변화. 내 배북! 내 배북! 내 배북! 내 배북 돌려내! 나 죽어! 아, 내 배북! 피 차지 마! 그냥 죽어! 죽고 다시 살아나! 다시 시작해! <laughs> 자, 배북 한 번 더. 아파! 배북. 자, 테라스탈에서 치근거리기. 제발 버텨! 데카이! 아, 잠깐만. 마비는 안 돼! 안 돼! 아, 이거 나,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게! 아이씨. <laughs> 아니, 이건 좀 너무하잖아. 아니, 그 30%를 걸린다고? 가자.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화상 걸리질 않나, 씨. 아, 패트릭 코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마비는 옛날부터 이쪽이 당하면 사기긴 했어요. 상대가 당하면 뭔 버프인지 뚫어버리지만. <laughs> 인정. 아, 잠깐만. 이러지마. 이러지마. 나 뭐 맞았는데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았어? 나 또! 와, 에바잖아! 뭔 마비를! 와, <laughs> 뭔! 야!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미친. 와, 진짜. <laughs> 진짜 시겁했다. 진짜 시겁했다. 그러니까 진짜 치사하게 겁나 그거 거네. 아, 이거 배북쓰기 무서운데? 아, 씨, 배북쓰기 싫은데. 그래, 그냥 치근거리기 써가지고 어차피 죽었다. 어? 버텼어. 그냥 치근거리기 해서 테라스타를 조금이라도 빨리 할 수 있게끔 하자. 자, 치근거리기 한 번 더. 미친, 씨. 아, 뭔 급소를 맞아! 미친 거 아니냐고! 아, 뭔 번개를 이렇게 쉽게 다 맞아야 돼, 나는! 아니, 이건 진짜 억까 아니야? 나 너무 억깐데? 나만 미워해, 이 게임은. 번개를 몇 번 써! 어? 꽤 버텼는데, 이번엔? 좋아, 마비는 안 걸렸어. 그거 좋은 거야. 치근거리기. 그렇지! 치근거리기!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테라스타에서 테라스탈에서 치근거리기. 자, 없애버리자. 번개가 무슨 10만 볼트. <laughs> 아, 10만 볼트 아니죠. 100만 볼트. <laughs> 내가 번개 쓰면은 다 맞고, 내가 번개를 쓰면은 못 맞추고, 내가 마비 걸리면 무조건 마비 때문에 공격 못하고, 상대방이 마비 걸려도 그냥 잘만 공격하고. 아, 좋아. 그래, 이거지. 그래, 이거지. 이거야. 비가 내리고 펄기아 들어가 마를 위해 지근거리기. 번개를 그렇게 써도 컷! 아, 그래도 이벤트 배틀 치고는, 그러니까 전설의 포켓몬 이벤트 배틀 치고는 어렵진 않다. 오케이, 좋아요. 자, 저는 무조건 몬스터볼을 씁니다. 몬스터볼 그대로 가라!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펄기아 잡는데 성공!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 야, 특성 패치도 주고 금구슬도 주고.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전설 주제에 치사하게 마비만 걸고. <laughs> 인정. 그쵸, 5성이라서 좀 쉽게 나온 것 같아요. 아, 쉽게 잡은 것 같아요. 좀 아쉽다. 좀 더 어렵게 했어도 괜찮았을 텐데. 전설이니까 조금 어렵게 해주지. 이게 물론 이제 하는 입장에서는 좀 빡치긴 하는데, 그래도 명색의 전설 포켓몬인데 뭐 7성까지는 아니더라도 6성까지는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자, 펄기아 물 드래곤 중에 테라스탈은 드래곤. 자, 사용하는 기술 용성군, 번개, 불대문자, 하이드로 펌프 이렇게 있고, 특성 텔레파시, 같은 편의 공격을 간파하여 기술을 회피한다. 브다샤플의 저주로 5성이라면 <laughs> <laughs> 브다샤플의 저주. 아, 인정. <laughs> 인정한다 저건. 성격은 조심 성격으로 고정해서 나오는 건가? 아, 조심 고정이에요. 아, 개꿀이네. 좋아요. 그런 의미로 브다샤플 하실? <clears throat> 그런 심한 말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브다샤플은 오아시스 마냥 그냥 전설입니다. 없는 게임이에요. <laughs> 진짜 그러고 싶어요. 그렇게 치고 싶어. 진짜 막 없는 게임 취급하고 싶어요.